안녕하세요, 훈TV입니다. 이번에는 주문서 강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럼 보시죠. 일단 주문서의 경우 35레벨, 65레벨 그리고 85레벨 총 3단계의 주문서가 있습니다. 이 중 35레벨의 주문서는 그냥 지나가는 용이기 때문에 70% 주문서로 쭉 강화해주시면 됩니다. 실패가 좀 많더라도 초기화하지 말고 진행해주세요. 65레벨부터는 강화하는 데 들어가는 주문의 흔적의 수가 늘어납니다. 초기화하고 전부위 강화를 하려면 정말 많은 흔적이 필요하기 때문에 35레벨 주문서에 최소 수량만 사용하시고 모아두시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강화해야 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보고 계시는 이 장비가 65레벨 주문서로 강화를 한 장비입니다. 35레벨 70% 열장이 성공했을 때 공격력이 500인데 보시면 이 장비는 두 번 실패했는데 공격력이 1100입니다. 자, 그럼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성공 확률이 표시되어 있는데요. 프리미엄 월정액 12,000원을 구매하신 분들은 주문서 성공 확률 2% 증가가 있습니다. 총 10번의 강화를 하는데요. 핵심은 1번, 5번, 10번입니다. 1번에 30% 주문서로 강화를 해주시고 실패하면 초기화를 하고 성공할 때까지 반복합니다. 여기서 흔적이 엄청 소모되니 조심하세요. 그리고 2에서 4번까지는 70% 주문서로 강화를 하고 5번에 다시 30% 주문서로 강화합니다. 왜 5번의 확률이 낮은 주문서를 넣냐면 기본적으로 5번은 성공 확률이 10% 증가, 10번은 성공 확률이 20% 증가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월정액까지 하신 분들이라면 5번의 성공 확률이 42%, 10번의 성공 확률은 52%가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30% 주문서만 다 붙어라 하고 기도하는 겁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초기화 포인트, 과금을 하지 않으면 재화가 정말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1번에 30% 무조건 성공시키고 쭉 갈 때 5번에서 실패한다고 초기화하시면 안 됩니다. 그냥 쭉 밀어주세요. 장비 슬롯 9개 다 하려면 아무리 못해도 몇만 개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흔적의 수급처는 기본적으로 성장 던전의 강화 던전을 통해 수급을 할 수 있고, 구매처는 아레나 코인 150개로 흔적 100개 구매할 수 있고, 주간 1회 레드 다이아 1000개로 흔적 1000개 구매가 가능합니다. 길드 창고 6단계 달성 시 길드 코인 500개로 흔적 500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블루 다이아로 구매하는 건 무서워서 손 떨리니 패스하겠습니다. 정리하자면 가장 좋은 강화 방법은 1번, 5번, 10번 30% 주문서 사용, 나머지 70% 주문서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하지만 65레벨 주문서도 지나가는 용도이니 과하게 투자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. 흔적 수급이 과금을 하지 않으면 많이 모으기 어려우니 65레벨 주문서도 70%로 다 강화를 하시고 85레벨 주문서를 준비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. 일단 스테이지 돌파를 위해 약간의 투자는 분명 필요합니다. 능력치는 개인의 생각에 따라 멈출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더 좋은 생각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